사랑하는 사람과 돝섬에서 추억을 만들어요. 돝섬행 해피랜드를 타고 출발! 갈매기들의 길 안내를 받으며 멀리 마창대교가 보이네요. 아쉽게도 잠깐 사이에 돝섬에 도착했어요. 10분 정도. 공자가 날개 좀 펴라. 우리 일행은 오른쪽 파도 소리길로 한 바퀴 돌기로 했답니다.
그걸 들어주고 하루, 그러면 내리고 올려 7만 원 줘요.
바다를 보니 속이 다 시원합니다. 꽃무릇 잎이 새파랗게 자라고 데크 위에 떨어져 있는 예쁜 단풍잎을 밟으며 노란 털머위꽃도 많이 졌네요.
가지만 남아.
창원조각비엔날레 작품 24점이 설치되어 있어요. 마산해양 내 포츠센터에서 요트, 카약 등 강습 및 체험도 가능하답니다.
흰색도 있고 분홍색도 있다 꽃이.
귀한 춘추벅 꽃이 피어 있네요.
많이 출렁거리지는 않았어요. 한 바퀴 돌았으니 정상 쪽으로 가봅니다. 동백꽃이 붉게 탑니다.
아, 꽃이야 다르다.
소망계단에 올라 소원도 빌고
어, 멋지다. 완전 하늘이다.
이거 활짝 폈다, 야, 동백이.
오는 기라.
장미의 계절에 오면 좋겠어요.
찔레.
마산 출신 문신 작가의 작품과 노산 인상의 가고파 노래비.
학교 이런 게 맨날 있었거든. 그 훑어가지고 씨를 갖다가 딱 그 우물이 기분게 하나 위에서 탁 꺼지면 밑에 깡깡깡깡 녹는 거야.
그게 그래 가운데 씨가 있고 양쪽에 또 프로펠러 매리 조그마한 게 달린 거 있었어.
그래.
그런 게. 그래, 그 단풍나무다.
그래, 나는 이게.
마창대교 보며 흔들의자 타기 재미 좋아요.
다리 밑에 들어가면
줄 잘 잡아 지금. 줄 잘 잡아 지금.
좀 천천히 밀어요, 겁납니다.
그만.
그러니까 다
창원 조각비엔날레 작품들이 소개되어 있어요.
여기서 세미나 같은 거.
팔각.
철판으로 쓴 시.
정자에 올라 시원하게 지나가는 배를 봅니다. 11시 30분 배로 들어와서 오후 1시 10분 배로 가왔답니다. 선상 위에 귀여운 갈매기들, 큰 바지선 위에 가마우지들. 건강을 위하여.